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병자년에 태어나서 정유월, 정유일, 경자시, 정화일주가 유월에 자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 어, 이분은 지금 연세가 좀 드셨는데 금년에 팔십네 살 남자분이신데 어, 대운이 칠십구 대운, 을사대운을 살고 있고 사대운을 살고 있습니다. 금년에 기해년 사해충이 있어서 건강이 안 좋다, 아, 하는 일을 그만둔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사유축, 사유축이 돼서 또 금으로, 그렇지 않아도 금이 많아서 문제인데 금으로 변경돼서 문제인 거, 을경 또 합의돼서 금으로 돼서 문제, 예, 등등 그 사대운이 그렇게 썩 좋은 운이 아니고 올해 기해도 안 좋고 내년에 경자는 더욱 안 좋고, 어, 근데 이분이 이제 연세가 많으시니까 이제 건강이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어, 이분 사주로 건강을 지적한다면은, 에, 금이 많이 서 기관지나 호흡기 계통이 안 좋다. 예, 기관지, 호흡기 계통, 폐는 안 좋다고 그러고, 또 두 번째는 대장이 안 좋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오행으로는 이제 그렇게 해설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분이 지금 이제 병원에 계시는 중인데 금이 많아서 대장암을 지적을 받아서 지금 치료 중에 있다고 합니다. 항암 치료 중에 있는데, 에, 그러면 경과는, 결과는 오십 대 오십이라고 지금 추, 추측하고 있, 있으면서 열심히 지금 치료 중이라고 하는데 가족들이 상당히 지쳐간다고 그러네요. 지금 한 이십 일 정도 되니까. 어, 누구나 어느 가족이든지 그렇게 환자가 있어가지고 계속 병원 입원 중이면은 그 간호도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옛말에 있듯이 긴 병이 효자 없다고 하듯이 다들 힘든 거예요. 또 요즘은 다 바쁘게 사는 입장이니까 다 흩어져서 살고 옛날 같지 않고 다 흩어져 살으니까 문제가 더욱더 불거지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문제가 되는데, 에, 사회충이 있어서 금년에 하는 일을 그만둔다. 내 건강이 문제다. 사회축이 돼가지고 금을 더욱더 가중시켰다. 을경합으로 인해서 또 금으로 변경이 됐다. 그렇게 보는 건데, 에, 어쨌거나 또 올해가 이분이 기해가 상문살이 들었습니다. 상문살이라는 것이 상을 당한다는 건데, 에, 가차온 사람한테 상을 당하든지 본인이 당하든지 그러는 거예요. 에, 그래서 상문살이 들어서 몹시 껄끄러운 그런 운을 살고 있는데 상당히 지금 염려가 되는 거예요. 그 대장이라는 것이 서구인들이 이제 많이 걸린다고 그러는데 우리나라도 갈수록 급증을 한다고 그럽니다. 고기를 많이 먹고 기름기를 많이 먹고 술을 먹다, 많이 먹다 보니까 대장암이 많이 늘어난다는데, 그래서 사전에 이제 검, 건강공단에서도 이제 변으로도 검사하고 그러는데 변으로 검사하는 것은 많이 못 잡아낸다고 그래요. 정밀검사, 내시경이 들어가야 되는데, 에, 저도 한 세 번인가 해봤습니다만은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요. 그 설사를 해서 변을 다 밖으로 배출을 해야 되는데 그 설사는 가정이 어려워요. 커다란 병을 다 밤새고 먹으면서 완전히 설사를 해야 되는데, 에, 그거 먹기가 아주 고약스러워요. 근데 요즘에는 그 신문을 봤더니 좀 양이 좀 줄기는 줄었다고 하던데 어쨌든 고약해요. 일단 변을 배설을 해야 되니까 변이 없어야 내시경이 들어가서 카메라가 확실하게 에, 밖에 쳐다볼 수가 있으니까 그 변을 강제로 빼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에, 그래서 이분도 변검사를 했지만은 대장 내시경은 한 번도 안 했다고 그러는데 어른들의 대부분 다 안 하기 마련이죠. 근데 이렇게 이제 금이 많은 사람들은 그래도 한 번 정도는 해보는 게 좋아요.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내 사주가 그러니까. 그래서 많이 본인도 힘들어지만은 가족들을 그렇게 힘들게 해서 어렵다고 그래서 저 이제 아는 지인이신데 좀 상당히 딱하고 그래서 한번 올려봅니다. 그래서 이게 금이 많은 사람들이 호흡기나 기관지 천식이 좀 안 좋은 사람들이 있고, 또 폐가 나쁠 수도 있고 대장이 나쁠 수도 있고, 이제 운세가 나쁘면은 이제 그게 불거져 가지고 안 좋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도 현대 의술은 상당히 의학이 발전 많이 해서 치료를 하니까 아, 연세가 있더라도 캐차해가지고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에, 운이 별로 안 좋게 흘러가다 보니까 걱정이 되는 거죠. 그 상문이란 것이 몹시 걱정이 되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털털 떨고 퇴원해서 집에서 노후를 보냈으면 합니다. 여기까지만 해설을 마칩니다.